자기야, 자기야.
아, 혜빈아, 뭐 하다 왔어?
아무 일도 아니야?
그래 누나, 혹시 그 악동들에게 당하지 않았어?
악동들한테? 그게 뭔 소리야?
아니, 그러니까 준이가 어린이 교사에 당하지 그 악동이 잡아오지 않았냐고.
뭔 소린 것 같아? 잘 모르겠는데?
그런 일은 신경 쓰지 마. 신경 쓸수록 더 불안해져. 알았어.
우영아!
너는 왜 여기 왜 와?
잠시 얘기할 게 있어서.
무슨 얘기?
따라오면 알 거야.
여기서 얘기해줘. 도대체 무슨 얘기인데?
아, 내가 악동인 거 의심하는 거지?
그렇게 생각해서 어떻게 하는데?
아니, 쟤가 나를 의심하려고 하는 그렇지. 뭐? 야, 모른 척 하지 마. 왜 나를 의심하냐고. 뭐가? 제발 부탁인데 남 좀 의심하지 마. 맞아, 좀 제발 그러지 마. 글쎄, 나는 너를 의심할 틈 없다고 너가 뭐라는지 모르겠다. 뭐, 할 말 다 했어? 뭐래? 야, 이리 와. 나 지금 뭐라고 했어? 뭐라고? 난 저희는 막으러 갔네. 야, 이리 안 서?
혜빈아.
이 소리는? 다이아 좀비야. 우선 지켜봐보자. 야, 그러다가 물리면 어떡하려고? 상관없어. 야, 이봐! 쟤네들이 돌았나? 정신 나갔어? 위험한 밖에 나가서 도대체 뭘? 아니, 조용히 좀 해. 오, 세상에. 이게 뭐야? 다이아몬드 비석이야. 네 개의 다이아 보석이 비비면 최강 무기가 되지.
드디어 첫 번째 다이아몬드를 찾았다. 정말 아름답다. 그딴 건 중요하지 않아. 우린 부자가 되기 위한 게 아니거든.
어쩌지? 다이아 보석을 찾으면 그래도 직접은 나서야지. 죽을 뻔했네.
자기야, 자기야, 오늘 날씨가 화창한데 산책이라도 갈까?
혜빈이 위해서라면 당연히 해줘야지.
<laughs> 자기야. 데이트할 때 방해하지 말라고 했지. 기분 나빴으면 미안. 나는 진원이 어디 있는지 물어보려고. 진원이? 걔가 뭐 어때서? 진원이가 무슨 일 있어도 방에 있었는데 갑자기 사라졌더라고.
그럴 리가. 어쨌든 우린 진원이가 어디 있는지 몰라. 우린 데이트한다고 바쁜 거 안 보여? 그치, 자기야?
당연하지.
알았어. 그럼 할 수 없지.
모습이 변한 걸 보니 잠재력은 찾은 것 같고 이제 진짜 스파르타 훈련에 돌입해볼까? 형! 아, 준혁장 너 왜 그래? 본지 얼마나 됐다고.
아까 전에는 미안했어.
너는 누구야?
난 저번에 같이 싸웠던 수인이야. 우연히 만나게 돼서 반가워. 난 우연히 너 옆에 있는 사람을 졸동이야. 저 녀석이 널 보고 싶어서 억지로 뜬금으로 왔어.
그렇구나. 근데 빨리 훈련하게 가주면 안 될까?
너는 이 정도 훈련은 충분할걸?
하지만 나는 불안해. 난 이 힘으로 싸울지도 모르겠어. 악마랑 싸울 때도 그렇게 해서 악마한테 진 적도 많았거든.
나도 너 이해해, 너의 마음. 하지만 결투 시간이야. 너가 나서야 된다고. 너 없으면 우린 평화의 시간 지키고 결투를 할 수 없거든. 제발 좀 돌아와줘.
뭐지?
여기가 너의 체육관이라도 되었다고 아이씨, 체육관 이 정도 되지 않아야겠나.
너는 누구냐?
난 하카마 마토미야. 물리는 양을 텀이라고
대체 너는 왜 여기까지 따라온 거지?
우연히 여기까지 멀어진 거다.
됐고 너를 물리쳐주겠다!
닥쳐라! 약과의 주제에 어디서 까불어? 나는 나한테 상대가 안 돼. 물도 못하는데 어디서 까불려고?
하지만 나는 이미 힘을 얻었어. 그러니 이 말은 있으시지?
왜 안 좋아하나 싶었더니 이유가 있었군.
어떠냐? 내 기술 바시!
그건 아시나? 내가 너보다 강한 기술이.
준혁아! 준혁아?
준혁아, 괜찮아? 아, 안 돼. 준혁아, 정신 차려! 안 돼, 준혁아!
<laughs> 너 혼자 남았군. 왜 그러냐, 영 보인데. 아까 전에는 자신만만하게 싸우더니 이제 완전 돌았네. <laughs> 이제 고영아를 지킬 생각은 포기해. 너 혼자 나서서 도움이 될 줄 알았는데 결국에 혼자잖아. 결과적으로 뒤진데 항복하시면 너도 처형시킬 거다. 그러니 빨리 항복해라. 그러시나 항복하는 게 그렇게 어렵나?